이제 꽃집에 꽃이 나왔나 봐요. 그런데 여기 가을 국화 관리 방법에 통풍이 잘 되게 해야 된다고 하죠. 보통 선물이 들어올 땐 이런 모양으로 들어와요. 이렇게 예쁘게 망사로 포장도 하고, 또 이건 아마 농원에서 꽃이 배송될 때 꽃송이가 부러질까봐 이렇게 싸놓나 봐요. 근데 싸놓는 종이도 이렇게 예쁘게 물방울 무늬로 장식을 했으니까 사람들은 이게 예쁘다고 그냥 두기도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두면은 꽃은 절대 안 됩니다. 이미 그 통풍이 잘 돼야 된다고 하는 그 통풍이 이 비닐 때문에 안 돼요. 이걸 벗겨내야 됩니다. 꽃에게는 절대 좋을 수, 이런 게 있으면 꽃에게는, 꽃에게는 절대 좋을 수가 없어요. 또 쓸 것도 아닌데요. 뭐 그냥 찢어버리죠 뭐. 저는 화분을 막을 때 이런 플라스틱으로 된 걸 안 써요. 이제 뭐 호접란이라든가 꽃을 싸주는 이 망사를 놔뒀다가 잘라서 써요. 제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제 영상 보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새는 이 화분도 예뻐요. 근데 이 영상을 찍은 건 꽃을 사오면은 이런 봉오리가 다 피기를 바라잖아요, 우리는. 그런데 이 봉오리가 특히 속에 있는 이런 봉오리는 안 피고 말아요. 그걸 다 피우는 비결이 있어요. 여기도 지금 아주 작은 숨어있는 봉오리가 있어요. 요 봉오리가 아주 작게 숨어있죠. 요 봉오리. 이런 봉오리가 다 피게 하는 방법은 모엽을 따주는 겁니다. 모엽. 모엽은 뭐냐 하면 이 잎 중에 요건 작은 잎인데 이건 유난히 큰 잎이죠. 이런 잎을 따주라는 거예요. 이미 이 꽃은 탄소 동화작용을 할 만큼 한 꽃이에요. 얘가 영양분만 먹고 꽃 피는 데는 영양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. 꽃은 사실 모든 식물은 꽃 피우는데 전력 질주하는데 이런 커다란 잎이 영양분을 다 빨아먹으면 꽃한테 갈 영양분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모엽을 따주면 영양의 문제만이 아니라 통풍도 잘 되게 됩니다. 제가 유튜브 찍을 때 그 말을 제 걸 여러 번 보신 분이라면 들으셨을 거예요. 거름은 안 줘도 사는데 바람이 안 통하면 죽는다고. 지금 이런 잎을, 큰 잎을 따줌으로 해서 이 작은 잎들이 다 탄소 동화작용할 수 있어요. 그런데 큰 잎을 따주면 바람도 통하면서 영양분도 안 뺏기는 거예요. 작년에도 이렇게, 여기도 지금 아주 작은 봉오리를 맺었거든요. 이런 게 바로 꽃이 될 수 있어요. 모엽만 따주면. 지금 여기도 봉오리가 있죠? 이런 거 그냥은 거의 까맣게 골아버려요. 그리고 요 밑에, 이 밑에는 정말 잎 좀 없어도 돼요. 요 밑에, 밑에는 그냥 다 따셔도 됩니다. 잘 따져요. 이게 오늘 음력 팔월 초하루인데 제가 이 꽃 며칠까지 가나 한번 보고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. 저도 이거 작년에 알았어요. 근데 작년에 이렇게 해줬더니 그 꽃이 끝까지 다 피는 걸 제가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꽃을 보자 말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.
이제 화분이 널널해졌죠? 아까 빽빽했는데. 이러면 통풍도 잘 되고 아마 꽃집에 가서 이렇게 널널하면 우리는 안 싱싱한 줄 알고 안 사올 거예요. 그러니까 파는 분은 이걸 다 붙여서 팔 수밖에 없고, 또 우리는 알고 나면 이렇게 따줄 수밖에 없어요. 유박이에요. 제가 떼낸 잎이 이만큼이나 돼요. 이만큼을 얘가 먹여 살리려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. 너무 시원하죠? 훨씬 꽃이 잘 피고 꽃이 좋아할 거예요. 여러분도 국화화분이 생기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